오마야 사용 및 관리 방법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오마야 삽입 환자를 전원받으신 요양기관 의료진 분들께 환자가 가지고 있는 오마야를 어떻게 사용하고 관리하는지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오마야란? 오마야는 수술을 통해 뇌실 내부에 삽입되는 도관과 두피 아래에 삽입되는 저장소로 구성된 장치입니다. 오마야는 저장소에 주사 바늘을 연결하여 뇌압을 조절하거나 뇌척수액 검사를 위한 시료를 채취할 수 있으며 뇌수막 항암 치료가 필요한 종양 환자에 대해 항암제를 주입하는 경로로 이용되는데, 특히 환자의 뇌압 상승이 의심되는 상황에서 간단히 뇌압을 측정하거나 필요시 뇌척수액을 배액시켜줌으로써 효과적으로 뇌압을 조절하고 환자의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뇌압 측정 방법. Spinal tapping 후 뇌압을 측정하는 방식과 유사하게 오마야 삽입 부위를 베타딘으로 소독한 후 나비 바늘을 연결하시면 뇌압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뇌척수액 배액 방법. 두통이나 구토, 의식 저하나 마비 등 뇌압 상승이 의심되는 상황에서는 뇌압을 측정한 후 필요시 뇌척수액을 배액시켜 뇌압을 낮출 수 있는데, 이전에도 오마야를 통한 뇌척수액 배액을 반복적으로 시행하던 분들은 뇌압 측정 없이도 뇌척수액을 배액할 수 있습니다. 뇌척수액을 배액시킬 때에는 먼저 오마야 삽입 부위를 베타딘으로 소독한 후 10cc 주사기에 연결된 나비 바늘을 연결하여 보통 10cc 정도 배액하고 뇌압에 따라 20cc에서 30cc까지도 한 번에 배액합니다. 바늘을 제거하고 1분 정도 압박한 후 소독하고 드레싱합니다. 드레싱은 하루가 지난 후 제거하는데 평상시에는 특별히 소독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의사항. 뇌수막 전이가 악화되면서 유착, 폐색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뇌척수액이 배액되지 않는 경우에는 무리해서 배액하지 마시고 사용을 중지하십시오. 그리고 배액되는 뇌척수액에 혈액이 섞여 있거나 감염이 의심되는 경우에도 사용을 중지하십시오. 지금까지 오마야 사용 및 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